계단부터 파리고. 여러분, 저 아무 역에서나 내렸는데 제가 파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짠! 개선문이에요. 헉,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옆에는 뭐지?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에펠탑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에펠탑을 보러 갈 거예요. 에펠탑 공원 가고 있는데 노을이 지고 있어요. 낭만적이죠?
I love you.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이렇게 지나가면서도 건물 사이사이로 계속 에펠탑이 인사해요. 여러분, 에펠탑 오랜만에 와봤는데 여기가 다 막혀 있어요. 원래 여기 돗자리 깔고 앉아 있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짜잔, 이렇게 에펠탑을 봅니다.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And fill my life with song. Let me sing
해도 지고 있고 이렇게 에펠탑도 보이고
I worship and adore.
여기 완전 view 명당이에요. 짜잔! 우와.
Please, please
까지 이렇게 틀어주고 있어요.
you know that I love you.
와, 완전 낭만적. 여러분, 밥 먹으러 가는데 에펠탑 불이 켜졌어요. 그래서 불 켜진 에펠을 보면서 밥 먹으러 갑니다. 여기 막 스냅 사진도 찍고 있고 그래요. 사람 너무 많다. 저희는 밥 먹으러 여기를 갈 겁니다. 여기는 이탈리안 요리집이에요. 저희는 여기 이렇게 테라스 자리에 앉았는데 진짜 예뻐요. 완전 낭만적 분위기. 이건 칼보나라 시켰고요. 다음에 마르게리타 시켰습니다. 야, 근데 이거 마르게리타 맞냐?
배고파서 맛있어요. 근데 막 엄청 강추 이건 아닌 느낌. 저 저녁 먹고 야경 보려고 루브르 왔는데 와, 진짜 예쁘죠? 여기 앞에 이 루브르의 랜드마크 바로 이 조형물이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오늘 너무 춥다. 여러분, 이건 생각보다 예쁘지 않아가지고 패스할게요. 안녕. 너무 힘들어요. 와, 너무 예쁘다. 실물 진짜 예쁜데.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여러분, 실제 경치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In other words,
<laughs>
please, please be true, my darling. In other words, you know that I love you.
여러분, 화이트 에펠. 여러분, 화이트 에펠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대박. 짱 예뻐. 여러분, 화이트 에펠 진짜 예뻐요. 따봉. 야, 너도 따봉해줘. 따봉. <laughs> 저 오늘 혼자 노는 날인데 오늘 아침부터 오르세, 오르세 미술관 가이드하기로 해가지고 지금 아홉 시인데 오르세 미술관 가고 있어요. 이렇게 크루아상 하나 먹으면서. 음, 맛있다. 여러분, 오르세 미술관 앞에 있는 이게 자유의 여신상의 원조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크게 본떠서 만든 게 미국에 있는 거래요. 신기하죠? 저는 오르세 있다가 밥 먹으러 왔는데 늦은 시간인데도 사람이 많아요. 오리 콩피입니다. 프랑스 요리예요. 여기 그래도 물도 이렇게 공짜로 주더라고요. 아무튼 첫 끼입니다. 이 감자튀김이 은근 맛있답니다.
여러분, 저 여기 가려고 그랬는데 내년까지 마감이래요. 이자벨 마랑 와서 에코백을 하나 샀거든요. 근데 이만한 가방을 줬어요. 저보다 완전 크죠? 보이세요? 얼마나 큰지? 그래서 확인을 해봤는데 제가 산 에코백, 에코백도 이렇게 있는데 제가 안 산 에코백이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펼쳐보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예쁘죠? 근데 이걸 그냥 주는 것 같아요. 대박. 대박. 저 쇼핑 성공했어요. 짱입니다.
Very nice.
Yeah, I'll buy it. <laughs> 이거 소개시켜주면서 여기 Secret 갤러리라고 여기를 안내해줬어요. 대박. 이 아티스트의 작업이라고 합니다. 디자인 서적들이랑 작업물들도 되게 많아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이렇게 귀엽게 정리를 해놨어요. Is this new one?
Right.
Because it is about P C R test.
Yeah, this is it was is really new.
Yeah.
Like this is Association of Ugly Pigeons.
아하. <laughs>
Unfortunately, it's dead now.
두 번째 서점 가는 길입니다. 되게 밤 같고 어두워 보이는데 사실 아직 여섯 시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해가 일찍 져가지고 조금 어둡고 무서워요. 제가 온 곳은 여기입니다. 오에프알 페리. 파리 버스 정류장은 이렇게 다음 노선이 다음 버-, 버스가 몇 분 뒤에 오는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진짜 편리한 것 같아요. 헷갈릴 리가 없어. 파리에서 이천이십일 년을 이틀 남기고 이 달력을 샀어요. 근데 너무 예뻐요. 아까 직원이 있어서 민망해서 못 말했는데 너무 예뻐요, 이거. 잘 샀어. 가격은 조금 있었지만 잘 샀습니다. 이거 삼십 유로였어요. <laughs> 여러분, 전 디저트 카페 와가지고 지금 저녁을 그냥 디저트로 먹으려고 이렇게 밀푀유 시키고 에클레어 시키고 마카롱 시켰어요. 짜잔, 혼자 먹는 거 맞답니다. <laughs> 에클레어.
맛있다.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음. 에클레어 안에 이렇게 초코가 있고 겉에도 초코가 있어요. 음, 진짜 맛있다. 아, 그럼 와, 그 입에 녹았는데요, 이거? 대박. 난 행복한 내 모습. <laughs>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저는 이제 어? 이 재즈바에 갈 건데 어? 문을 닫았나? 헐, 문 닫았다. 저희는 오늘 아침 먹으려고 이 빵집에 갈 겁니다. 이렇게 짠! 저는 이거 참깨 어쩌고 빵을 시켰어요. 여러분, 이 빵 맛있어요. 이거 혹시 숙소가 가깝다면 먹어보는 거 추천합니다. 퐁피두 도착했어요. 오, 진짜 짱짱 크고 신기하다. 여기 크레페집 들어와서 커피 시켰는데 이렇게 크림까지 따로 줬어요. 완전 센스 있어. 여러분, 저희의 첫 끼입니다. 이거 갈레트라고 하는 여기 프랑스식 크레페 요리인 것 같아요. 맛있겠죠? 짱짱 크게 먹자. 아, 진짜? 색깔도 그래. 음, 맛있는데? 짠. 맛있어요, 맛있어요. 프랑스 요리랑 메밀전병이랑 합친 맛인데 맛있어요. 오면은 피카소 미술관 주변에 오면은 먹는 거 추천합니다. 카라멜이 들어있어요. 짠. 여러분, 근데 이렇게 먹었는데 오만 원 나왔어요. 실화냐?
여러분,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이거 봐요. 대박이죠? 음. 저희는 지금 이렇게 날씨 좋은 날 공원에 가려고 오랑주리 앞에 있는 공원에 가고 있습니다. 날씨 너무 좋아. 강아지까지. 저희가 그렇게 사진 찍고 나서 사람들이 다 여기서 사진 찍어요. 어때요? 저 역으로? <laughs> 날씨 진짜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일몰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펠탑부터 이렇게. 너무 예뻐. 여러분, 여섯 시 정각이라서 이렇게 화이트 에펠 빛나고 있어요. 짠! 와우. 짜잔! 저희는 저녁 예약한 시간에 맞춰서 가려고 여기서 커피 마시고 있어요. 근데 낭만 있죠? 이렇게. 오늘 날씨가 맑아서 진짜 예뻐. 여러분, 여기 메뉴판도 이렇게 손글씨로 적어줘서 완전 감성 있어요. 아직 재즈바는 시작을 안 했답니다. 근데 완전 가게 분위기 완전 코지하죠? 저희는 오리 스테이크 시키고 달팽이 요리 시키고 와인은 레드 와인으로 시켰습니다. 이렇게 먹을 거예요. 짠! 오리 스테이크예요, 이거. 진짜 오리 향이 확 나네? 달팽이 요리. 음, 맛있는데? 응, 맛있어. 맛있어요, 여러분. 이 정도면 그리고 가성비 괜찮아, 그죠? 행복한데? 완전 파리 감성. 어떻게 생각해? <laughs> 식전빵인데 밥 먹다가 먹고 있어요. 음, 음, 프랑스 버터는 다 맛있어. 음.
Oh, how much do I love you? I tell you no lie. How deep is the ocean? How high is the sky? How many times a day do I think of you? How many roses are sprinkled with dew? How far would I travel to be where you are? How far is that journey from here to a star? And if I ever lost you, how much would I cry? How deep is the ocean? How high is the sky? How high, how high is the sky?